네, 우리 김용민TV 시청자분들의 주치의신 휴먼 영상의학센터 김성현 대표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아, 정말 오랜만에 뵙는데 반팔에 뵀다가 오늘 아주 어.
아, 네. 네, 오늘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laughs> 갑자기 겨울 됐어요.
<laughs> 예, 긴팔을 입고 오늘 뵙게 됐습니다. 자, 원장님, 어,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영상의학과 교수와 분당 서울대병원 교수를 거쳐서 지금 과잉 진료업기로 유명한 휴먼 영상의학센터의 대표 원장으로 계신 우리 김성현 원장님과 오늘 어, 어떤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그 지난번, 지지난번 두 번에 걸쳐서 이제 연명치료에 관련된 어떤 사회적인 이슈가 될 만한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도 거기에 이어서 조금 불편한 얘기인 거죠.
네네. 네.
그러니까 우리 연금처럼, 국민연금처럼 이제 인구 구조가 갑자기 변하잖아요.
네. 예, 예.
우리나라가 이제 젊은 층의 이제 출산율이 떨어지고 저희 세대인 이제 베이비 부머가 이제 점점 나이가 들면서 이제 은퇴를 하고, 제가 이제 베이비 부머의 막내 세대인데 한 육십육 년생.
네. <laughs> 예. 아, 예. 예, 예.
제가 이제 내년이면 육십,
어, 그분은 우리 저 원장님보다도 가수 이승환 씨가 한 살 더 위에 있네요.
<laughs> 그렇게, 그러니까.
<laughs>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제가 이제 내년이 육십인데 앞으로 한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질병이 많이 생기는 나이예요.
예. 예.
육십 세에서 칠십 세 사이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질병이 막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시기거든요.
어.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의료 수요는 많아지고, 근데 이제 출산율은 떨어지니까 이제 의료보험 재정이 이제 돈 내는 사람이 적어지는 거죠.
예. 예. <laughs> 글쎄 말입니다.
그게 이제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이제 의료보험이 그동안에 우리나라 국민들의 어떤 자랑거리이기도 하고 최소한의 버팀목이기도 하고 해서 굉장히 잘 운영이 되어 왔고, 굉장히 이제 전 세계의 유례를 찾지 못할 정도로 잘 되어 있는 보-, 보험인데,
네. 그렇죠. 네. 실제로 그 한 언론사 기자가 뉴욕 특파원이 돼서 뉴욕에 갔는데 그 도저히 미국에서는 이 건강보험의 혜택을 받기 힘들어서 그 귀국할 때쯤 몰아서 아파가지고 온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이제 앞으로 사정이 조금씩 달라져서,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이제 의료보험 적용, 그러니까 급여라고 하죠.
네.
급여.
네네네.
급여 범위를 이제 확대하고 자꾸만 자꾸 조금씩 조금씩 더 서비스 범위를 넓혀가는 방향으로 이제 정책을 했다면, 앞으로는 이제 의료보험 재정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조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냐라는 거죠.
예. 네. 네. 아이고.
근데 이제
원장님이 이제 수혜 대상이 되는 건데 도리어 저 대상을 줄여야 된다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내용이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돈이 많을 때야 뭐 부자는 뭐, 뭐 반찬도 이것도 사 먹고 저것도 사 먹고 맛있는 거 많이 <laughs> 먹고 하면 좋은데 돈이 줄어드니까 이제 조금 허리띠를 졸라맬 필요가 있겠다.
네. 네. 예. 네.
그러면은 이제 사회적인 동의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 내용이 뭐냐면, 아니 젊은 층은 이제 질병이 별로 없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 계속 이제 의료보험을 내는데 나는 일 년에 병원 한 번도 안 가도 의료보험만 내라냐 이런 거고.
네네네. 어. 그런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의료보험을 그러면 그 그렇게까지 그 서비스를 확대해가지고 많은 그 아이템에다 대고 이제 급여를 적용하려면 돈을 더 내야 된다. 너 월급의 한 삼십 퍼센트 의료보험료 낼래? <laughs> 이렇게 돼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러려면 그 좀 뭐랄까 중증 질환 혹은 뭐 필수 질환 이런 데 이제 급여를 집중해서 지원하고 최소한 돈이 없어서 치료를 못 받아서 죽는 일은 막아보자 정도 수준으로 집중하고 다른 부분들은 좀 줄여서 이렇게 서비스에서 좀 제외를 하거나 좀 저 적용 범위를 줄이거나 하는 그런 것들로 가야 되지 않냐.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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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그게 갈등이 많은 거예요.
그렇죠.
세대 갈등도 많아지고 굉장히 이제 아까 이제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재정은 감소하고 돈 낼 사람은 적어지기 때문에 의료 재정이 이제 나빠지니까 뭔가 정책 방향에 대한 국민적인 컨센서스, 동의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걸 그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특별히 무슨 결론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음. 네. 네. 음. 네.
어떤 어느 쪽의 주장도 틀리지 않잖아요.
음.
아니 보험료를 냈으면 뭔가 우리도 혜택 받을 수 있는 아이템이 있어야 되는데 뭐 예를 들면 뭐 탈모, 그다음에 뭐 비만, 뭐 그런 종류들이 이제 되게 이슈가 되는 것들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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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탈모하고 비만도 건강보험 적용 대상입니까?
그냥 파-, 탈모는 아직 아닌데 비만도 아직 아니고요.
네. 예.
근데 그런 압력이 되게 세잖아요.
아유, 그렇죠. 또 성형, 성형도.
그렇죠. 성형. 성형은 뭐 그래도 조금 이렇게 제외할 수 있는데 안면 기형, 그러니까 경증의 안면 기형, 코가 너무 낮은 것도 기형이에요.
네. 네. 예.
이렇게 주장해요.
어, 어.
실제로. <laughs> 그래서
근데 사실 그러는 분들의 얘기는 이게 외모 때문에 존엄하게 살지 못하고 있다.
맞습니다.
뭐 그런 차원에서 이제 건강보험 적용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더더욱 가슴 아픈 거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주장들이 그 말이 틀리지 않잖아요.
예. 네. 네, 네, 네.
아니, 너 틀렸어. 이건 아니야. 이렇게 하면 좋은데 그 잘 안 되고요.
예. 예. 음.
또 한 가지 슬라이드 하나 더 넘겨주시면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희귀 난치성 질환으로 그러니까 그 치료가 돼요.
네.
요새는 유전자 치료제가 나와서.
네. 네.
근데 유전자 치료제 그 약이 한 번 주사 맞는데 오십억짜리가 있어요.
에?
<laughs> 처, 처음 들어보시죠?
오십억이요?
이제 무슨 질병은 혹시 몰라서 제가 질병 얘기는 병명은 말씀 안 드릴 텐데 희귀 난치성 질환으로 수십억 치료비가 드는 병이 있어요.
네. 네. 어이구야.
그러면 아니 한 사람한테 그렇게 많은 급여를 해주는 게 맞냐 이런 악유가 붙을 수도 있잖아요.
예. 예. 네, 네, 네.
그 사람한테는 인생 전체를 건지는 문제가 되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희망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나을 방법은 없는데 관리는, 관리를 하면 그래도 한 이십 대나 삼십 대까지는 살 수 있어.
네. 네. 네.
이런 병들이 이제 지원을 하면은 그것도 수십억이거든요.
아이고야.
그러니까 그런 거는 어쩌냐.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암의 종말 단계나 뭐 질병의 종말 단계 질환인데 그 급여를 해서 이제 치료를 이렇게 고가의 치료를 하면은 한 육 개월 더 살아.
네. 네.
그럼 거기에는 급여 지원을 해야 되니? 어디까지 해야 되니?
음, 논란이 있을 수 있겠네요.
이런 굉장히 곤란, 그러니까 마음으로 이렇게 그 얘기를 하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아, 이거는 뭐 틀렸다고 할 수는 없는데 어쩌지?
음. 예.
돈은, 돈은 이렇게 다 감당할 수 있으면 제일 좋겠죠.
네. 아, 뭐 저기 뭐 재벌가 같은 경우에는 <laughs> 그 돈이 아깝겠습니까? 뭐 쓸 수도 있다고 보는데.
그러니까 이제 급여 한도를, 급여의 범위나 급여 한도를 지금도 이제 의료에 관해서 이제 여러 이제 이야기, 우-, 지난번에 우리 의료 대란을 겪었잖아요.
네, 네, 네.
겪으면서 이제 제가 꼭 무슨 의사 뭐 이렇게 저기 숫자를 늘리는 거를 뭐 반대한다, 찬성한다 이런 뜻이 아니라 그런 고려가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네, 네, 네.
우리 살림살이가 있는데 무한대로 늘려서 우리는 그러면 월급 받아서 의료비만 내고 밥은 굶어야 돼요.
아. 예. 네. 예. 어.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이 있, 있다.
네.
그런 게 이제 그 국민들이 이제 아시고, 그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뭐 뭐랄까 이제 의견을 내고 뭔가 사회적인 어떤 동의를 만들어 갈 때 고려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네. 이제 다시 우리 사회가 공론회장에서 이 문제를 올려놓고 논의를 해야 된다.
예.
이런 말씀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에 이제 그 국민연금에 대해서는 상당히 뭐 그 아주 치열한 논쟁을 했잖아요.
아유, 그럼요. 네네.
근데 희한하게 의료재정에 <laughs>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세요.
오호.
그리고 아직 여전히 국-, 그 보건복지부는 뭐 나름의 이제 정책적인 방향성이 있을 텐데, 복지부는 계속해서 이제 급여하는 그 적용 범위를 점점 늘려가는 걸로 이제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선출 권력이 임명하는 보건복지부 장관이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겁니다, 바로.
예.
그러니까 이제 근데 불편하고 힘들어도 이거는 물론 이제 문제가 생기면 그때 가서 이제 뭐 어쩌고저쩌고 하겠지만 지금부터라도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 제일 좋은 방법은 우리나라 경제가 막 발전해서 그 인구는 줄어도 일 인당 지디피는 왕창 늘어서 괜찮아.
네. 네. 어. 예. 예.
낼 돈 있어. 그럼 그게 제일 좋죠.
네.
그게 제일 좋고, 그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바람직한 방법은 에이아이 같은 게 이제 많이 들어오잖아요, 지금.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의료의 생산성이 늘어요.
음.
에이아이를 자꾸 적, 적용을 하다 보면.
네네.
그리고 전산, 의료 전산도 이제 좀 고도화하고 하면은 의료 생산성, 의료 서비스 생산성이 늘면서 가격을 좀 낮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은 있을 수 있는데,
네. 예. 사실 휴먼 영상의학센터 같이 영상의학으로 해서 그동안 안 써도 될 돈들을 많이 줄인 측면도 있어요.
그렇죠. 과, 과다 진료 안 하면, 과잉 진료 안 하면 되는데, 또 의사는 또 사정이 있어요.
네. 네.
과잉 진료 안 하면 수가가 너무 낮아서 자기 돈이, 자기가 벌 돈을 못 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아, <laughs> 운영이 쉽지 않은. 네.
이랬거나 저랬거나 어쨌건 우리가 이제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 이제 뭐 생산성을 늘린다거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돈을 많이 벌어서 우-, 국가 지디피를 늘린다거나 이런 포지티브한 방향도 있지만, 결국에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쓰는 돈은 줄이고요.
음. 음. 음.
그 저기는 필요는 수요는 억제하고, 그다음에 좀 아주 필수적인 부분에 집중을 하는 그런 부분도 그 고통스럽지만 그런 부분도 바닥에 깔고 그 뒤에 뭐 생산성을 늘리고 뭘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런 방향성은 그 누구도, 누구도 그거는 틀렸다 얘기를 못 할 거예요.
네. 네. 예. 해야 한다. 음.
근데 이제 악마는 디테일이라고 아까 소개드린 대로 그런 네.
음.
가슴 아픈 문제들이 있죠.
예.
그래도 뭐 이거를 계속해서 끌고 갈 수는 없잖아요.
네.
언젠가는 닥칠 문제인데.
네.
그래서 이제 어떤 기왕에 이제 사회적인 이슈에 대해서 이제 몇 마디 시작한 김에 이것도 이제 뭔가 테이블에 올려놓고 이야기할 때가 됐다.
예. 우리 원장님 보시기에 요거는 좀 저 급여 대상에서 뺐으면 좋겠다 하시는 게 있습니까?
그런, 그런 거 얘기하면 혼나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 그, 그 환자분들한테 혼납니다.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의료 서비스에 관해서는 약간 유두리가 있어요.
음.
뭐가 있냐면 우리나라 이것도 조금 욕먹을 얘기일지 모르겠는데 음.
음.
본인 부담금이 되게 낮아요. 그 이제 의료보험이 되게 잘 돼 있어서 병원에 가면 한 삼천 원 내면 되잖아요.
음. 네. 예.
그, 그 연세가 좀 드시면 한 천오백 원 이렇게 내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나라 경제 여력이나 뭐 여러 가지 다른 사회 물가나 이런 걸로 비교해서 그 부분 좀 올릴 수 있잖아요.
음.
그게 이제 그러면 그거 그 본인 부담금 늘리면 너는 의사니까 너 돈 벌려고 그러지. 그게 아니에요.
음.
본인 부담금 늘리면 의사도 불리합니다.
음.
왜냐하면 수요가 줄어요.
그렇지.
자기가 돈 내면은 수요가 줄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수요가, 수요도 줄이는 효과도 있고, 또 이제 지금 현재 뭐 밥을 한 끼 사 먹어도 만 원인데, 근데 뭐 본인 부담금이 뭐 한 삼천 원 정도 되는 건 조금 유두리가 있으니까 그, 주- 그 부분을 조정할 여력은 좀 있어서 그나마 이제 정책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유두리는 조금 가지고 있는 게 다행인 거죠.
네. 음. 그 불필요하게 의료기관에 많이 가시는 분들, 뭐 마치 동네 마실 나가듯 병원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모양이죠, 어르신들 중에.
많죠.
어.
그거야 뭐 누누이 지적돼 왔던 얘기고,
그게 바로 건강보험의 재정을 축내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 자동차 보험도 사고 많이 내면 그 할증이 붙듯이 그렇게 많이 이용하는 사람에게 많은 어떤 부담을 주는 그런 방식으로 가는 건 또 어떨지 싶습니다.
그- 그런 거가 되게 어려워요.
네.
그 이사장님도 이사장님도 <laughs> 이제 혼나요, 그거.
저니까 함부로 얘기하는 거지 뭐. <laughs> 예, 예, 함부로.
야, 나 아파서 병원 자주 가겠다는데 그 돈 더 받는다고 이렇게 돼요.
아, 근데 마실 나가듯이 나가는 건 좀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게 구별하기가 어렵죠.
구별, 구별하기 어렵다.
<laughs> 근데 어쨌건 그러니까 그 우리가 이제 이 시간을 통해서 정확하게 이제 뭔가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는 없지만 방향성은 이거는 얘기를 해야 된다.
예. 예. 음, 음. 제가 몰랐습니다. 건강보험이 이렇게 그 미래가 불투명해졌는지를 몰랐어요, 사실은.
근데 뭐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이 년 뒤에는 이제 적자로 돌아선다.
네.
그 지금
적자면 다 세금으로 이제 충당시켜야 되는 것이고.
근데 이제 세금 쓸 때도 많잖아요.
네.
그리고 인구도 주는데 세금은 많겠어요. 뭐 세금도 살- 살림이 줄겠죠.
어. 예.
그러니까 이제 근데 우리의 그 문제는 노인층이 많고 젊은 층이 작다는 거예요.
음. 네. 네.
노인층은 세금을 그 이게 은퇴했으니까 이제 세금을 안 내게 되잖아요.
음.
그분들이 이제 의료 서비스의 requirement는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미리 미리 이제 닥쳐서 뭐 그 하기 시작하면 혼란스럽잖아요.
음. 음.
미리 뭔가 국민들에 대한 동의도 좀 얻고, 이재명 대통령이 워낙 잘하시니까 지지율도 높고 하니까 그래도 힘이 드시기는 해요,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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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뭐 국민들한테 도움이 되는 <laughs> 좋아지는 정책이 아니잖아요.
음. 네.
나빠지는 거라서.
예.
그래서 이제 선출 권력이 함부로 손대기 정말 어려운 어젠다긴 한데, 그래도 실무선이나 뭐 이런 사회적인 이슈를 얘기할 때는 반드시 이야기해야 하는 그 국민연금과 비슷한 그런 문제점이라는 거 한번 지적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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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방법은 많이 있을 겁니다. 뭐 삼천 원 내는 거 뭐 사천 원 내면 좀 어떻습니까?
네.
뭐 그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아울러 해외에서 의료 관광 많이 오게 만드는 방법도 <laughs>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렇죠. 그거는 이제 조절할 수 있겠죠. 맞습니다. 그것도 이제 도움이 많이 되는 방법이죠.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좋은 지혜를 주셨고 좋은 이슈를 또 공론회장에 올려주신 우리 김성현 휴먼영상의학센터 대표원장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야기를 정리해 보면 건강보험은 제한된 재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면서 생명 또 건강과 직접 관련된 치료를 우선으로 하되 정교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 보험과 개인 부담을 상호 조합하는 방법으로 또 대안을 모색해야 한다, 이런 말씀 오늘 새겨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철 삼 호선 어, 신사역이죠. 나오면 바로 있는 휴먼영상의학센터. 어, 온갖 어, 질환과 어, 또 여러 가지 병환들을 찾아내는 최고의 기술이라고 봅니다. 휴먼영상의학센터와 함께하는 어, 시간이었습니다. 김성현 대표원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김성현 원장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